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찬양사역자 정경주 사모님의 하나님이 하셨어요는 읽어보신 분들도 많으시죠? 저도 이 책을 참 좋아해서 한 서너 번 정독을 했는데요. 은혜와 감동으로 가득한 내용 중에서도 언제나처럼 가장 재밌는 부분만 골라서 오늘도 읽어드릴게요. 물귀신을 섬기던 여인. 큰오빠의 아내, 즉 내 큰올케는 오랜 세월 이름 모를 물귀신을 섬기는 미신을 믿어왔다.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큰오빠네 집을 찾아가면 방문마다 새빨간 부적이 붙어있곤 했다. 고모, 예수 소리 하려거든 우리 집에 오지 마세요. 이렇게 늘 괄시받던 나는 어느 날 김장환 목사님께 부탁해서 함께 큰오빠네 집을 찾아갔는데 큰오빠 부부가 그날은 웬일인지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다. 나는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일인 만큼 놀라움이 컸다. 그런데 큰올케가 이런 고백을 했다. 아유, 말도 말아요, 고모. 저번에 고모가 우리 집에 왔다 간 뒤로 내가 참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고모도 알다시피 내가 초하루하고 보름이면 물고기 밥을 준다고 한강에 나가잖우. 그런데 고모가 예수 이야기를 하고 간 그 뒤로 밥 준다고 한강 다리 위에 서 있으면 가슴이 누가 방망이로 두들기는 것처럼 콩닥콩닥 뛰고 다리까지 후들거려서 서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고모가 일러준 성경 구절들이 막 떠오르지 뭐예요. 큰올케는 그렇게 전에 없던 일을 경험하고 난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꾸었다. 한강물 속에서 예닐곱 명의 건장한 사내들이 올라오더니 모래밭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다. 올케는 그들이 어부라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물귀신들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어와서 눈앞에서 춤을 추던 물귀신들을 삽시간에 휩쓸고 가버렸다. 그 순간 예수님을 잘 믿다가 돌아가신 할머니가 나타나셨다. 기수야, 기수야, 너는 40년을 헛살았다, 헛살았어. 우리 기수 불쌍해서 어쩌누. 할머니, 전 지금 여기 한강에 물고기 밥 주러 나왔거든요. 그런데 물속에서 올라온 물귀신들이 바람이 불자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기수야, 그 큰 일을 하신 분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할머니는 연한 향내를 남기고 하늘 저편으로 멀어져 가셨다. 엄마, 엄마! 올케는 아들이 부르는 소리에 눈을 떴다. 눈을 떠보니 자신을 흔드는 4살배기 아들이 다짜고짜 이렇게 말했다. 엄마, 우리 교회 가자. 아들의 입에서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어디선가 교회 종소리가 들려왔다. 새벽이었다.
나는 이 녀석이 오줌이 마려워서 나를 흔들어대나 했어요. 그런데 애가 느닷없이 나한테 교회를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벽에 애 손에 이끌려 길 건너 교회에 달려갔는데 교회 안에 들어서자마자 어찌나 눈물이 쏟아지던지 눈물 콧물 다 흘리며 펑펑 울었지요. 그동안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귀신을 섬긴 무지하고 어리석은 죄를 제발 용서해달라고 빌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날이 바로 한강에 내가 물고기 밥 주러 가는 날입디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교회에서 돌아오자 큰오빠가 또 자신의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단다. 여보, 오늘 새벽에 내가 꿈을 꿨는데 한강에 있는 물고기들이 다 죽어서 허옇게 배를 뒤집히고 둥둥 떠 있더라고. 그날 그렇게 마침내 예수님을 영접한 큰올케의 믿음은 나날이 성장했다. 40이 넘은 나이에 신학대학을 졸업하여 목사 안수를 받고 선교사가 되어 일본으로 가서 동경의 교회와 기도원, 신학교 등을 세웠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는 말씀의 증인이 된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요. 내가 연세대 음대 졸업반이던 가을 어느 날 나는 대학생활 4년간 한 번도 참관해보지 못해 아쉬웠던 정기 연고전을 관중들 틈에 끼어 지켜보았다. 마지막 날 연세대의 우승을 확인한 연세대생들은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 떼를 지어 흩어졌는데 나는 그날 명동의 한 음식점에서 늦은 밤까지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그러다 자정에 가까워서야 친구들보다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차를 타기 위해 큰 길로 나왔다. 바로 그때였다. 무시무시할 정도로 크고 검은 손이 내 왼쪽 손목을 사정없이 낚아챘다. 거무튀튀하고 험악하게 생긴 기골이 장대한 사내였다. 한쪽 뺨에는 칼자국마저 선명하게 나 있었다. 청파동! 청파동! 사내는 오른손으로 내 손목을 부여잡은 채 큰 길을 향해 서서 택시를 불러댔다. 도와주세요. 사람 좀 살려주세요. 경찰을 불러주세요. 그러나 나는 그 누구의 관심도 끌지 못한 채 미친 여자처럼 계속 소리만 질러댔다. 오히려 소리를 지를수록 내 손목을 부여잡고 있는 사내의 소나기 힘만 드세지고 있었다. 이 남자에게 납치되어 끌려가느니 지금 당장 찻길에 뛰어들어 달리는 차에 치여 죽는 편이 낫겠다. 차라리 내가 교통사고를 당하면 그때는 누군가 병원이나 경찰서로 데려다 주겠지. 그런데 문제는 차도로 뛰어들고 싶어도 꼼짝할 수 없도록 내 손목을 꽉 움켜쥐고 있는 남자의 손이었다. 나는 하나님께 매달렸다. 하나님, 천사를 보내주세요. 제발 빨리 저를 도울 천사를 보내주세요. 바로 그때였다. 큰 길 건너편에 빈 택시가 한 대 달려와 멈춰서는 게 보였다.
그런데 마침 나를 붙잡고 있는 사내 앞에도 택시가 한 대 멈춰섰다. 사내는 나를 던져넣기 위해 택시 뒷문을 열려고 잠깐 내 손목을 놓았는데 그 순간 나는 달리는 차에 부딪혀 치여 죽어도 할 수 없다는 각오로 눈을 꼭 감은 채 필사적으로 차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를 건너 건너편에 멈춰서 있는 택시에 올라탔다. 그러나 나를 붙잡으려고 뒤따라온 사내의 옷자락이 택시 문에 끼는 바람에 택시는 달릴 수 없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택시 기사가 내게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닌가. 학생, 그만 울어요. 나는 하나님이 학생을 도와주라고 보낸 천사랍니다. 택시 기사는 살며시 페달을 밟고 천천히 달리다가 어느 순간 택시 문을 재빨리 열었다가 닫아버려서 옷자락이 문에 낀 채로 택시와 함께 달리던 그 사내를 따돌릴 수 있었다. 그날 밤 그 택시는 우리 집 대문 앞까지 나를 고이 데려다 주었다. 기사는 내가 밤이 늦었으니 여관에서 쉬어가시라고 내민 여관비는 물론 택시비조차 받지 않았다. 나는 다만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한마디 말만 남기고 홀연히 저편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그날 밤 자려고 누워있는데 그 고마운 택시기사의 말이 또렷이 떠올랐다. 학생, 그만 울어요. 나는 하나님이 학생을 도와주라고 보낸 천사랍니다. 추락하는 여객기를 구한 기도. 내가 20대에 연세대학을 다니면서 대한항공 승무원으로 일할 때 동료 직원이든 승객이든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했다. 그런 나를 은근히 싫어하고 미워하던 남자 승무원이 있었다. 미스터 김은 심심찮게 다른 직원들 앞에서 나를 공격하곤 했다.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식사 시간마다 기도하고 밥을 먹는 녀석이 하나 있었어. 밥 먹을 시간이라고 해봐야 앞뒤 잘라내면 5분도 안 되는데 그게 또 무슨 바보 같은 짓이야. 어떤 때는 그 꼴이 보기 싫어서 그냥 숟가락으로 머리통을 한 대 갈겨주고 싶더라니까. 그리고 틈만 나면 성경책을 펴놓고 혼자 주절대고 또 전도한답시고 난리를 피우고, 어이구, 암튼 그 녀석 때문에 군대 생활이 아주 지옥 같았어. 그런데 이게 웬걸? 제대하고 대한항공에 입사했더니만 나 완전히 총알 피하려다 대포알 맞은 신세가 됐지. 여긴 아주 왕초가 있더라고, 왕초. 하지만 나는 그에게 반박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지냈다. 그런데 어느 날 비행기가 일본 상공위를 지날 즈음 갑자기 조종실에서 안내방송이 흘러나왔다. 승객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자리에 앉아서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오른쪽 날개 엔진에 원인 모를 화재가 발생하여 지금 화염이 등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여객기는 곧 일본 바다 위에 비상착륙할 예정이오니 승무원과 승객 전원은 비상착륙 준비를 마치고 착석해 주십시오.
큰일이었다. 비행기가 불의의 사태로 정상 착륙을 못한다는 것은 십중팔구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승무원들은 다 알고 있었다. 물론 예기치 못한 사태를 대비해 산소 마스크나 구명조끼 착용 등을 정기적으로 훈련하지만 실제 뜻밖의 재난을 만났을 때 목숨을 건진다는 것은 참으로 기대하기 어려운 일이다. 여객기는 검푸른 바다 위에서 제자리를 빙글빙글 돌고 있었고 죽음을 눈앞에 둔 승객들의 표정은 어둡고 침통했다. 그러나 내 마음은 평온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길 가다가 어떤 남자가 차에 치여 숨지는 것을 보고도 가슴이 두근거려 이틀 동안 밥도 넘기지 못했지만 지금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도 이상하리만치 무엇 하나 두려운 것이 없었다. 내가 오늘 이 세상을 떠난다 해도 하나님은 약속대로 나를 천국문에서 맞아주실 것이며 나는 주님의 품에 안겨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을 확실히 믿었다. 내가 마음속으로 고요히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 비상착륙 시에는 기내에서 아무도 일어서면 안 된다는 규칙을 깨뜨리고 누군가 내게로 달려왔다. 바로 내 신앙을 못마땅해 하던 미스터 김이었다. 그는 내 앞에서 바닥에 털썩 무릎을 꿇고 애원했다. 미스 정, 기도해 주세요. 미스 정, 부탁이에요. 날 위해 기도해줘요. 공공연하게 나와 내 신앙을 비난하던 사람이 달려와서는 기도해달라고 절박하게 외치는 모습에 나는 깜짝 놀랐다. 신은 없다면서 인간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존재라고 주장하던 사람이었지만 정작 죽음이 눈앞에 다가오자 모든 자존심을 내팽개치고 하나님을 만나기가 두려워 나를 찾아온 것이다. 나는 그와 함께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를 불러가신다 해도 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스터 김은 아직 하나님을 모릅니다. 천하보다 한 영혼이 더 귀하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아직 주님을 모르는 미스터 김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하나님은 이 한 영혼을 위해서 비행기 우편 날개 엔진에서 타고 있는 저 불길을 잠재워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이번 기회에 미스터 김에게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알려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자녀들의 기도에 항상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아버지심을 보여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런데 내 입에서 아멘 소리가 끝나자마자 조종실로부터 안내방송이 들려왔다. 승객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비상사태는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여객기 우편 날개 엔진에 타고 있던 원인 모를 불이 저절로 꺼졌습니다. 우리 비행기는 곧 김포국제공항에 안전하게 도착하겠습니다. 숨가쁜 기장의 안내방송을 들은 승객들은 일제히 손뼉을 치며 환호성을 질렀다. 조종실이나 객실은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있었지만 나와 미스터 김은 무슨 영문인지 잘 알고 있었다.
그러기에 미스터 김은 승객들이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는 대신 눈물을 뚝뚝 흘렸다. 나는 그의 등을 쓸어주며 함께 울었고 얼마 후 미스터 김은 눈물을 닦으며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 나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다. 오 하나님, 사망의 길로 들어선 우리 모두를 건지시고 또 영원한 지옥길로 가던 미스터 김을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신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 후 미스터 김은 더 이상 나와 내 신앙에 대해 가시돋친 말을 내뱉지 않았다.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갔다. 하나님 빽으로 교수가 되다. 1996년 4월 내가 미국에서 신학대학원 졸업을 한 달 앞두고 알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 국제전화 한 통을 받았다. 정경주 사모님이시죠? 네, 그런데요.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이경숙 총장입니다. 나는 전화를 받을 당시만 해도 이경숙이란 이름 석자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내 귓가를 울리는 음성은 따사로웠고 내용은 나의 기대 그 이상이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한테서 정경주 사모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제가 새벽 기도를 할 때마다 정경주란 이름 석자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 이 사람 알지도 못하는데 왜 자꾸 생각나게 하시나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정경주 사모님을 숙명여대에 불러서 학원 사역에 동참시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경숙 총장님은 숙명여대가 비록 크리스천 학교는 아닐지라도 잃어버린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자기 한 몸을 산제사로 드리려고 총장으로 온 사람이라며 자신을 소개하셨다. 정경주란 사람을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을 함부로 소멸시킬 수는 없다고 판단했어요. 영어를 잘하셔서 미국 법원에서 지정 통역인으로 일하신다고 하더군요. 하나님께서 사모님을 영문과로 모셔다가 영어도 가르치고 학원 사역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확신을 주셔서 전화했어요. 신학대학원 졸업을 앞두고 있던 내게는 구체적인 기도 제목이 있었다. 그 무렵 한국인 목사님들과 학교에서 마주칠 기회가 더러 있었는데 그들이 내게 말했다. 정전도사님은 졸업하면 뭐 하실 겁니까? 한국에 나가서 사역할 생각이에요. 무슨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신 모양입니다. 계획은 없어요. 그저 기도만 하고 있을 따름이에요. 구체적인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 각각의 항목이 전부 파란불이면 저는 어디라도 갈 생각이에요. 정전도사님은 세상 물정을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요. 한국에는 외국 석박사가 발에 차일 정도로 넘쳐나요. 교회로 학교로 사역자리 구하려고 이력서 쓰기 바쁜 석박사가 넘친다고요. 자리가 없어서 노동판에 가서 막노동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전도사님 너무 태만하신 거 아닙니까? 성격 탓인가요?
그러나 내가 믿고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었다. 나를 만드시고 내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 그분께 나는 조용히 기도하고 있을 뿐이었다. 내 기도 제목은 이랬다. 첫째, 한국에 돌아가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역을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둘째, 저의 은사에 적합한 일, 제가 여태까지 경험해왔던 일과 무관하지 않은 사역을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셋째, 두 아들이 대학 진학을 위해 제 품을 떠나기까지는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역을 주십시오. 넷째, 교통 문제로 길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집에서 가까운 사역지를 허락해 주십시오. 였다. 나는 그 목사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제가 예수님을 영접한 후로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제 앞길을 미리 예비하셨고 저보다 앞서가며 인도하셨기에 이번에도 분명 하나님께서 저한테 꼭 적합한 사역을 마련하고 기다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날 나는 목사님들께 세상 물정 전혀 모르는 맹꽁이 같은 여자라는 인상을 남겼다. 그런데 그로부터 며칠 후 이경숙 총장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것이다. 네 가지 기도 제목이 그대로 다 파란불이었다. 1980년 결혼 이후 늘 여성 사역을 해왔던 나는 여성 사역과 1대1 전도에 은사가 있다고 확신했고 학교에서 사역을 하게 되면 주말과 방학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하고 한국에서 살게 될 사택과 숙명여대는 큰 길 하나 사이로 떨어져 있어 걸어서 5분 거리였다. 나는 알고 지내던 어느 사모님에게 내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알렸고 나를 아직도 꿈을 먹고 사는 철없는 사춘기 소녀로 여기며 걱정스러운 눈길로 바라보던 목사님들에게도 그 소식이 삽시간에 전해졌다. 다음 날 학교를 갔더니 목사님들이 강의실에 앉아있다가 나를 보고 벌떡 일어나셨다. 정전도사님, 참 믿음도 좋고 배포가 상당히 크신 분이라 생각은 했습니다만, 아니 솔직히 세상을 너무 모르는 철없는 분인 줄 알았는데 놀랍습니다. 축하합니다. 도대체 그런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제가 늘 신뢰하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요. 내 대답은 한 점 거짓없는 순백의 진실이었다. 내 기도에 응답하셔서 졸업을 한 달 앞둔 나에게 큰 졸업 선물을 안겨주신 것이다. 그 기쁨과 감격이 아직도 생생하다. 아침에 한 기도가 저녁에 응답되다. 비행이 있는 날이면 나는 항상 하나님께 여쭈었다. 하나님, 오늘은 누구에게 전도할까요? 저에게 전도할 사람을 보여주시고 제 입을 통해 복음을 전해주세요. 1975년 어느 날 아침, 오후 비행을 앞두고 있던 나는 집에서 신문을 펼쳐들었는데 기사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우리 정부가 한국전쟁 25주년을 기리기 위해 6.25 참전용사들을 초청하여 감사패와 훈포장을 수여하는 기념행사에 어느 미국인이 참석차 방한한다는 기사였다. 그 미국인의 말이 실려 있었다. 저는 25년 전 한국 땅에서 한국인을 위해 싸우다가 두 눈을 잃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잿더미만 남은 그 전쟁의 폐허 속에서 떨치고 일어나 발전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으니 제 소중한 두 눈을 바친 보람과 기쁨을 느낍니다. 이 기사를 읽고 나자 어찌나 가슴이 뭉클하던지 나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하나님, 이 선량한 미국인은 가장 소중한 두 눈을 피도 안 섞인 우리 한국인을 위해 바쳤습니다. 만일 이 미국인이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있다면 이 기회에 복음을 전해 듣고 그가 비록 육신의 눈은 다시 뜰 수 없더라도 영혼의 눈을 떠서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여하는 감사패나 훈장보다 더 값지고 귀한 천국을 선물받도록 그를 축복해 주옵소서. 나는 그렇게 기도를 마치고 집을 나섰다. 예정대로 미국행 여행기에 탑승했다. 나는 위층에 있는 퍼스트 클래스 담당 승무원이었다. 그런데 그날따라 예약만 해놓은 채 오지 않은 승객들이 많아서 빈 좌석이 제법 눈에 띄었다. 나는 잠깐 탑승객들을 도우려고 비즈니스와 이코노미 클래스가 있는 아래층으로 내려갔다. 그런데 어떤 초로의 미국인이 손가방을 들고 힘겹게 올라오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도우려고 얼른 달려가니 앞을 못 보는 분이었다. 나는 그분과 부인의 좌석을 이코노미에서 비즈니스 클래스로 업그레이드해서 앉혀드리고 승객이 없어 남는 퍼스트 클래스 음식을 가져다 드리기도 하면서 정성껏 그분들을 섬겼다. 그러다 승무원 교체를 위한 하와이 도착을 얼마 남겨두었을 때 나는 그분들께 복음을 전했다. 부인, 곧 하와이에 도착하면 저는 그곳에서 내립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오, 벌써요? 덕분에 우린 여행이 하나도 지루한 줄 몰랐는데 정말 아쉽군요. 전 정말 이렇게 극진한 대접은 난생 처음 받아봅니다. 그런데 부인, 제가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어떤 부탁이라도 기쁘게 들어드리지요. 나는 전도용으로 가지고 다니던 조그만 성경을 건넸다. 부인, 집에 가시면 남편을 위해 이 성경을 꼭 읽어주시겠어요? 그러지요. 어디서부터 읽을까요? 요한복음을 먼저 읽어보세요. 약속하시겠어요? 네, 약속드리지요. 꼭 그렇게 할게요. 부인은 내가 건넨 성경을 잠시 어루만지더니 소중한 보물처럼 가방 안쪽 깊숙이 챙겨 넣었다.
혹시 성경을 읽으시다 의문점이 생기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제가 저희 집 주소를 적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친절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는 25년 전에 우리 집 양반과 약혼했지요. 그런데 이 양반은 약혼한 후 한국전쟁에 참전을 했어요. 다행히 1년 만에 돌아왔지만 약혼자는 예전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눈을 다쳐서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되었답니다. 네? 전쟁터에서 눈을 다쳐요? 나는 아침에 읽었던 신문기사가 떠올랐다. 그렇답니다. 나는 장애인이 되어 돌아온 이 사람과 결혼했어요. 비록 두 눈은 잃었지만 여전히 그를 사랑했으니까요. 그런데 한국 정부에서 우리 부부를 초청했어요. 올해가 우리 집 양반이 나가 싸웠던 전쟁이 일어난 지 꼭 25년 되는 해라면서요. 한국에 와서 전쟁 이후 발전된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랍고 감격했던지요. 그 부인의 남편은 바로 내가 탑승 전 집에서 읽었던 신문에 실린 사진 속 그 사람이었다. 나는 속으로 탄성을 질렀다. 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응답해 주셨구나. 400여 명이 넘는 그 많은 승객 가운데 이 분을 내 눈에 띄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다니, 이 분이 우리나라를 지키려다 눈을 잃고 만 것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계시다가 이처럼 한국인이 나를 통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영혼을 구원해 주시는구나. 나는 그 내외와 아쉬운 작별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집에 도착해보니 카드 한 장이 우편함에 꽂혀 있었다. 나는 당신과의 약속대로 남편에게 며칠간 당신이 내게 선물로 건넨 성경 중에 요한복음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당신에게 전하는 말입니다. 나는 비록 육신의 눈으로는 아무것도 볼 수 없는 몸이지만 늦게나마 영혼의 눈이 열렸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을 소개해 준 당신께 마음 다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나는 카드를 품에 안고 흐르는 눈물 속에서 자녀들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는 무섭도록 멋진 하나님을 묵상하며 감사 기도를 드렸다. 제가 이 책을 몇 번이나 읽었는데도 오늘 다시 울컥하는 감동을 여러 번 느꼈습니다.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평안의 근거겠죠. 저를 언제나 설레게 하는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세요.